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올라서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은 반도체라는 단어조차 생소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오십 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어떻게 우리나라가 반도체 강국, 아니 세계 일 위의 반도체 제조국이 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술 발전의 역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 나라의 의지와 꿈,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성공담입니다. 일부 무에서 유를 창조한 시작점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한국은 여전히 농업국가였습니다. 전자산업이라고 해봐야 라디오나 흑백 텔레비전을 조립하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이때 한 사람의 결단이 한국의 운명을 바꾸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삼 년 중화학공업 육성 계획을 발표하면서 전자산업을 중점 육성 분야로 지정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었습니다. 우리가 과연 그런 첨단 기술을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정부는 과감한 투자를 결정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한국전자기술연구소, 지금의 이티알아이가 설립되었고 이곳에서 한국 최초의 반도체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드디어 한국 최초의 반도체 회사가 탄생합니다. 바로 한국반도체였죠. 당시 한국반도체는 미국의 모토로라와 기술 제휴를 맺고 단순한 조립 생산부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반도체 역사의 첫 페이지였습니다. 이부 절망에서 희망으로 삼성의 등장. 천구백팔십 년대 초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위기를 맞습니다. 한국 반도체는 경영난으로 삼성에 인수되었고 당시 많은 전문가들은 한국의 반도체 도전이 실패로 끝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이병철 삼성 회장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팔일 그는 도쿄의 한 호텔에서 운명적인 선언을 합니다. 반도체 사업을 하겠다. 이것이 바로 유명한 도쿄 선언입니다. 당시 삼성의 반도체 진출을 두고 국내외에서 엄청난 회의론이 일었습니다. 삼성이 무슨 반도체를 만들어? 일본과 미국이 독점하고 있는 시장에 후발주자가 어떻게 끼어들어? 하지만 이병철 회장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삼성은 곧바로 천문학적인 투자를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무려 일조 삼천억 원을 반도체 사업에 쏟아붓습니다.
당시 삼성 전체 매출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회사의 운명을 걸고 도박을 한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드디어 기적이 일어납니다. 삼성이 육십사 케이 DRAM 개발에 성공한 것입니다. 일본보다 불과 여섯 개월 늦은 것이었지만 이는 한국이 세계 반도체 시장에 정식으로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삼 부 추격에서 추월로 메모리 반도체의 강자. 천구백구십 년대는 한국 반도체 산업의 진정한 도약기였습니다. 삼성을 필두로 엘지반도체 현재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현대전자가 치열한 경쟁을 벌이며 기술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성이 십육 엠 DRAM에서 드디어 일본을 제치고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육십사 엠 디라엠에서도 세계 최초를 기록하죠. 이제 한국은 단순히 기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선도하는 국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 한국 반도체 산업이 진정으로 강해질 수 있었던 비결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반도체 불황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 큰 불황이 찾아왔습니다. 반도체 가격이 폭락하면서 많은 업체들이 투자를 줄이거나 사업을 축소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삼성의 윤종용 부회장은 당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황일 때야말로 투자할 때다. 남들이 쉴 때 우리는 뛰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역순환 투자 전략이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불황이 끝나고 시장이 회복되기 시작하자 한국 기업들은 충분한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었던 반면 다른 나라 기업들은 공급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이때부터 한국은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확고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사부 기술 혁신의 연속, NAND 플래시의 시대, 이천 년대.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반도체 시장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NAND 플래시 메모리의 등장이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 엠피쓰리 플레이어, 그리고 나중에 등장할 스마트폰에 꼭 필요한 저장장치였죠. 삼성은 또 한 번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이천 년대 초부터 NAND 플래시 기술 개발에 집중 투자를 시작한 것입니다. 당시만 해도 시장이 얼마나 클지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삼성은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했습니다.
이천이 년 삼성이 세계 최초로 NAND 플래시에서 일 기가비트 용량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이후 매년 용량을 두 배씩 늘려가며 기술적 우위를 계속 유지해 나갔습니다. 이 시기 한국 반도체 산업의 또 다른 특징은 바로 수직 통합이었습니다. 반도체 설계부터 제조, 패키징까지 모든 공정을 하나의 회사에서 처리하는 방식이었죠. 이는 비용 절감과 품질 관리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칠 년 아이폰이 등장하면서 스마트폰 시대가 열렸을 때 한국의 NAND 플래시 기술은 폭발적인 수요를 맞게 됩니다. 삼성은 애플의 최대 부품 공급업체가 되면서 매출을 급격히 늘려갔습니다. 오부 위기와 기회, 그리고 재도약. 이천십 년대. 이천십 년대는 한국 반도체 산업에게 새로운 도전의 시기였습니다. 중국이 반도체 산업에 본격 진출하기 시작했고 대만의 TSMC는 파운드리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이어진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후 찾아온 불황은 한국 반도체 업체들에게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에 경험했던 역순환 투자 전략을 다시 한번 활용했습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는 불황기에도 연구개발 투자를 줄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세대 기술 개발에 더욱 집중했죠. 삼 디 NAND 플래시 기술이 바로 그 결과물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성이 세계 최초로 삼 디 NAND 플래시를 상용화했습니다. 기존의 평면 구조에서 벗어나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 방식으로 같은 면적에서 훨씬 많은 용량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또 다른 혁신이 일어납니다. 삼성이 세계 최초로 십 나노급 공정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 이는 반도체 미세화 기술에서 한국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육부 시스템 반도체로의 확장과 에이아이 시대. 이천이십 년대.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면서 반도체 산업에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의 시대였습니다. 이에 따라 단순한 메모리 반도체를 넘어선 시스템 반도체의 중요성이 급격히 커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십구 년 K 반도체 벨트 구축을 발표하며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조성에 나섰습니다. 특히 용인과 평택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에 집중했죠. 삼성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파운드리 사업에 대대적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평택과 미국 텍사스에 차세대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하며 TSMC에 대한 추격에 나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한국 반도체 산업에 또 다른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챗지피티로 촉발된 에이아이 붐이었습니다. 에이아이 학습과 추론에 필요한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특히 HBM High Bandwidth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일찍부터 HBM 기술 개발에 집중해왔는데 이것이 큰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의 대부분을 SK하이닉스가 공급하게 되면서 HBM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칠 부 현재와 미래, 그리고 계속되는 도전. 현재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위, SK하이닉스는 이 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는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하지만 한국 반도체 산업이 안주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이 국가적 차원에서 반도체 굴기에 나서고 있고 미국은 반도체 제조업 리쇼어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중 무역 분쟁이 심화되면서 반도체는 더 이상 단순한 산업이 아닌 국가 안보와 직결된 전략 산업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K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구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사십칠 년까지 총 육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해 용인부터 평택까지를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이 클러스터가 완성되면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차세대 반도체까지 아우르는 종합 반도체 생태계가 구축될 것입니다. 연구개발부터 생산, 패키징, 테스트까지 모든 과정이 하나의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이 세계 일 위로 도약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무에서 시작해서 오십 년 만에 세계 최강이 된 이 놀라운 여정을 돌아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성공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과감한 투자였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도 과감히 베팅할 줄 아는 용기, 그것이 한국 반도체 산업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둘째는 역순환 투자였습니다. 남들이 포기할 때 오히려 더 투자하는 역발상적 사고, 이것이 한국을 세계 최고로 만들었습니다. 셋째는 끝없는 기술 혁신이었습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다음 기술을 준비하는 자세, 이것이 한국이 계속 앞서 나갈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엔지니어들의 밤샘 연구, 경영진의 과감한 결단, 그리고 정부의 일관된 정책 지원이 모두 합쳐진 결과였죠. 앞으로도 반도체 산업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자율주행차 등 새로운 기술들이 등장하면서 반도체에 대한 요구사항도 계속 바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지난 오십 년간 보여준 한국의 저력이라면 앞으로도 충분히 세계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이죠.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오늘은 기적이었고 내일은 또 다른 기적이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